상대가 다 깨줘버려서 예, 디베르로 하면은 이제 필드에 있는 몬스터 없기 때문에 어, 네, 반갑습니다. 유남입니다. 어, 등만 리플이고요. 상대는 이제 미츠루기 스타트에 이제 체인이 없어서 화로스 두 장 바로 던졌습니다. 두 장 들어보고요. 여기서 이제 무효로 한번 박아봤는데 소환까지 진행하면서 결국 이제 대불을 서치를 하게 됩니다. 다행히 잡혀준 건 디베르가 나와서 아, 이후 효과 발동하는데 예, 오히려 좋고요. 사실 패 버리는 건 큰 의미가 없고, 그리고 이제 보통은 패골 자체가 어둠 속성에 대해서 이제 제약이 걸리기 때문에 성관으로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제 파괴하는 효과를 고곡을 쓰네요. 그래서 순수 미츠루기인가 이제 하면서 했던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스켈레촌 효과가 아닌 아이 효과 자체로 특수를 해서 여전히 이제 제약 없는 상태로 왔고, 그 다음에 노도대왕 데블로 이제 디베르 효과를 무효로 하는데 특수하는 거는 이제 시제로 맞고, 스켈레촌이 아직 하나 더 있었기 때문에 다행히도 주체로 넘어가서 갈라테아 갈 수 있었고요. 클리막스까지. 이게 바벨을 하면은 좋은 경우도 분명히 있는데, 이제 바벨 했을 때 경우에 좋은 경우라고 한다면은 상턴에 이제 뭔가 견제가 돼야 되잖아요. 이제 카르테, 어, 페골 몬스터를 쓰면서 이제 근데 그렇게 할 거면 묘지에 딩기르스랑 스켈레촌으로 남겨놔서 썬다거나 그런 경우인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보통 이런 식으로 저는 클리막스에다가 다른 범용 유발로 상대 방해하는 것도 이제 필드로 가져가곤 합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아쉬운 경우인 것 같아요. 갈라테아를 열 장 놨으면은 전투 대상도 가져갈 수 있었는데, 그리고 여기서 막으면 괜찮겠다 싶어서 박았더니 이제 발동을 하고 상대가 추가로 없어서 이제 다행이죠. 그 페골의 가장 큰 강점은 상대턴에 견제로 쓰고 자턴에 클리막스로 이제 서치해서 넘어갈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클리막스를 다시 재활용할 수 있게 된 게 이번 신지원의 가장 큰, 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다음은 상대가 이제 메멘토인데 드로우를 잡아줘서 드로우를 발동을 했고요. 상대가 패가 좀 좋은 상황이면은 드로우를 맞고서도 추가적으로 움직임이 가능한데, 상대가 선택한 방법은 네, 이렇게 넘어가고 돌리고 이제 테쿠트를 하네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한 거는 상대 제 턴에 이제 뭔가를 하면은 이제 테쿠트를 살리고 얘로 이제 링카페 돼가지고 이제 유니치를 살리는 이런 식으로 유도했던 것 같아요. 아이를 꺼내고 이제 하는 거에 우라라. 그래서 전혀 의미가 없고, 그죠? 특수하고 넘어가는 거에 무효 박았고요. 컨트롤 다시 하는 거에 상대가 다 깨져버려서 예, 디베르로 하면은 이제 필드에 있는 몬스터 없기 때문에 예, 토큰 생성하고요. 성장 이후에 디베르 다시 먹으면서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턴에 두 번, 이제 한 번만 이제 링크 소환할 수 있고, 그런 점에서 예, 성유물 토큰이 바로 안 써지는 점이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인데, 이제 엔리를 꺼내갔다가 넣고 갈라테 다시 꺼내고, 그리고 딩기로 하면은 이제 바벨 지킬 수 있으면서, 이렇게 되면 얘 소재로 이제 스켈레톤을 먹어놨기 때문에 상대 턴에 딩기루스를 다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리나로 뭐 제외할까 했었는데 이 왕을 제외하는 것도 좋겠지만 얘가 이제 묘지에서 제외하고 나오는 효과, 아, 그 서치하는 효과 그런 것들 때문에 예, 저거 제외해봤습니다. 핵잇 발동에 이제 딩기루스를 이제 꺼낼 수밖에 없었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소재가 바로 안 쳐져 있기 때문에 무효하는 거를 할 수는 없어서 예, 이렇게만 했습니다. 근데 상대가 surrender 해줬네. 좀 더 진짜 핵이 자체를 진짜 케어하고 싶었으면 스탠드 꺼냈어야 되는데 뭐 그게 정답이었는가 그것까지는 또 잘 모르겠네요. 다음 상대가 성공을 넘겨줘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갈라테아 이후에 이제 성관 하는 거에 야루스 이제 맞아서 여기까지 체인 없었으면은 다른 것도 더 없겠다 싶어서 예, 우라라 막았고요. 아폴로사 그리고 기루스 이제 임시적으로 이제 아폴로사 공뻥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는 어, 추가적으로 더 전개를 이어가려면은 뭐 딩기를 올린 다음에 가져가는 식으로도 할 수 있었는데, 어, 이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상대 턴에 이제 아이를 특수한 다음에 성장을 보내고 이제 성관을 다시 묘지에서도 폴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그러면 성장이 묘지로 보내지는 효과로 인해서 성관을 패에서 특수할 수 있거든요, 상대 턴에. 그걸로 이제 견제를 하나 더 노릴 수 있는 네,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상대는 이제 천배였고요. 발동하는 거에 여기서는 이제 앞으로 안 박히니까 이제 패 있는 건 박히니까 박아주고 가지고 나서 네, 활록 패 발동하는 것도 네, 박아주고. 사실 상대가 왜 깃털을 안 썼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메인 battle phase에 컨트롤 터치 해주고 네. 여기서는 그 다 썼고 그 다음에 나올 만한 게 뭐가 있냐라고 쳤을 때 음, 뭐가 있었을까요? 뭐 춘도라나 이런 거를 패서 꺼내는 효과를 쓸만 했었겠지만 그것도 저희 앞으로 맡겼겠죠. 성공. 디비르 소환에 이제 아이 넘어가고요. 했더니 드롤 전혀 상관이 없죠. 이게 지금 데몬을 쓰는 페골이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인 거죠. 드롤이 전혀 상관이 없다. 이제 그 저번에 보여줬던 섬도를 쓰는 페골 같은 경우는 드롤도 이제 크게 안 맞는데 이제 임펄스까지 채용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또 좀 강점이 되는 덱인 것 같고요. 그래서 거기는 뭐 굳이 쓴다면은 뭐 리브를 써도 되고 아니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를 충분히 또 세울 수 있거든요. 상대턴의 마스카를 통해서라던가. 예, 그래서 그렇게 가져가도 되고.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 데몬팩으로 선택한 이유를 덱리 보여드리면서 있다가 예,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벨까지 깔고 이제 카, 가능하면 카함을 깔고 싶었는데 예, 그럴 만한 각이 안 나와서 먹고 원딜 뽑고 성장 회수, 그리고 남으니까 예, 디그를 보내놓고. 이게 이렇게 했던 이유가 그 딩기 올리고 롱기루스 가면은 됐는데 이때 당시에는 롱기루스 채용을 안 했어가지고 초용합 때문에 예, 그래서 빌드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서치하고 뭐에 무효 받고 폰 꺼낸 거에 그냥 컨트롤 서치 했더니 나왔습니다. 그 뭐랄까요? 그 사자 호랑이 없는 곳에는 여우가 왕인가? 아무튼 그런 거 마냥 이제 멜리스가 조금 빠지니까 기루수나 디베르 일수에 나가는 상대들도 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승률이 조금 잘 나오는, 예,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왔고요. 어, 이게 아까 아폴 나왔던 구축에서 노도대왕으로 틀었거든요. 처음에 봤던 그거 있잖아요. 어, 그랬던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은 그 미츠루기 있잖아요. 오래 걸리네. 미츠루기의 강림 어디 있어? 얘가 덱에서 릴리즈하고 얘를 꺼내면서 얘를 체인 일에 두고 넘어가는 거에 체인 꼬는 거에 아폴이 너무 무력하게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발동 자체를 그냥 막아야겠다 싶어서 노도대왕으로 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지난 영상에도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고블린 같은 경우는 이제 패서 이제 오트멜을 떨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장점이 되고, 근데 오트멜을 또 그러면 한 장만 써도 되긴 하는데 그 약간 트락투스라던가 음, 아니면 또 그냥 중복패로 두 장 잡혔을 때 다른 일수하는 몹이랑 그 고점용으로 살리기에 좋아서 네, 두 장까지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지금 토커를 넣어놨는데 토커 말고 그냥 아폴을 넣어서 왔다 갔다 그때그때마다 맞춰서 쓸까, 아니면은 뭐 다른 종류 알미라지 같은 걸 넣어서 그 성관에 대응해서 할 수 있게끔 할까, 뭐 이런 고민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뭐 그리고 어 지금 영상 찍는 게 금요일인데 오늘 매장 또 갔다 와서 대, 페골로 게임을 해봤거든요. 이론상 제 생각에는 롱기는 이제 데몬으로 회피하면 되고 드롤은 야, 애초에 안 맞고, 이제 지금 환경에 가장 오프라인 게임에서 가장 조금 큰 비중을 차지하는 패드를 그 두 개라 생각하는데 어, 안 맞는 덱이어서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 금괴, 아니, 저 금괴로 가는 멸흑 있잖아요. 그쪽은 롱기 맞으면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뭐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